안녕하십니까, 굴착기 대봉이티비의 대봉입니다. 오늘 준비한 장비는 두산에서 나온 DX55-5K 이천십칠 년식 장비를 준비하였습니다. 가동시간은 약 구천칠백 시간 정도 가동을 하였고, 대한에서 나온 집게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수리할 곳이 어디 어디 있는지 점검하면서 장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전체적인 외관 상태는 입고 후 세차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외관은 썩 깨끗해 보이지는 않지만 먼지 묻어 있고 구리스 묻은 부분 말고는 전체적으로는 양호해 보입니다. 부음 실린더도 안 좋은 거는 쿡쿡 찍혀 있거나 파여 있거나 기름 새는 부분이 보일 건데 이거는 상태가 괜찮네요. 보호 커버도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암 실린더 역시나 기름 새는 것 없고 상태는 아주 깨끗해 보이네요. 버켓 실린더도 스크래치 났는 부분은 보이지 않고 누유의 흔적도 없습니다. 퀵 클램프 쪽 역시나 누유의 흔적은 보이지 않고 상태는 깨끗합니다. 집게 실린더는 잘못 사용하게 되면 휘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 실린더는 기름 새는 것도 없고 휘어짐도 없어 보이네요. 집게가 달려있는 장비는 삼날 상단 부분에 찍혀있는 부분도 많거나 전면 부분이 파손되는 부분들도 의외로 많지만 이 삼날은 깨끗해 보입니다. 하부는 이백만 원 상당의 고무 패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패드 상태도 좋아 보입니다. 링크는 조금 늘어나 보이네요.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. 시동 걸었을 때 엔진 상태는 가동시간 구천칠백 시간이라는 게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안정적이고 소리도 좋습니다. 장비를 주유장에 입고하고 나서 제가 수리했는 부분도 없는데 장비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다, 이런 느낌이 듭니다. 관로 공사할 때 사용했던 장비이기 때문에 크게 험한 일 했는 것도 없고 관리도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아주 좋은 중고 장비라고 생각이 되네요. 동작도 십구 년식, 이십 년식보다 더 부드럽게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중고 장비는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동작은 진짜 부드럽게 잘 됩니다. 아, 요번에 샀는 이 중고 장비는 아주 성공적인데, 좌우로 흔들었을 때도 핀 유격도 크게 없습니다. 보통 중고 장비를 제가 사오면 핀하고 부싱하고는 다 교체를 하는데 이 장비는 수리를 안 해도 될 정도로 컨디션이 아주 좋아 보이네요. 집게도 요렇게 센터에 잘 맞물리는 걸로 봐서 휘어짐도 없어 보입니다. 작동도 잘 됩니다. 보시는 장비는 오른쪽 레바로 비례 제어를 할 수 있는 레바이기 때문에 속도 조절도 가능합니다. 천천히 빠르게, 천천히 빠르게 미세 조정도 가능합니다. 스윙도 해볼게요. 스윙할 때도 전혀 이질감이 없습니다. 정말 부드럽게 작동이 잘 됩니다. 이 장비가 십칠 년식이 맞나? 이십 년, 이십일 년, 이십이 년식도 이 정도 수준의 컨디션은 나오기가 힘든데 아주 부드럽게 작동이 됩니다. 아, 운전하면서도 제가 참 만족이 되네요. 장비를 띄워놓고 주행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현재 저속 주행, 앞뒤, 좌우 부하 없이 작동이 잘 됩니다. 고속 주행도 해보겠습니다. 고속 주행 역시 부하받는 거 없이 좌우 모두 작동이 잘 되네요. 하체 쪽도 점검해 보겠습니다. 삼날 하단 부분도 상태는 깨끗합니다. 삼날 실린더 쪽도 기름 새는 부분은 전혀 보이지 않고 샤워도 상태도 깨끗하네요. 센터 조인트 카바 쪽 근처에는 미세하게 젖은 부분은 보이는데 크게 누유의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. 세차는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하부 로라는 손으로 만졌을 때 덜렁덜렁 하거나 돌아가지 않는 하부 로라는 사용할 수 없는 하부 로라입니다. 이쪽 다섯 개는 모두 다 괜찮네요. 반대쪽도 체크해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반대쪽 하부 로라도 상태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. sprocket은 살 때도 아직 두껍게 남아있고 전체적으로 신품 대비 팔십 퍼센트 이상 수준으로 보여집니다. 이 장비는 하부 링크가 좀 늘어나 있는 장비이기 때문에 sprocket이랑 맞물리는 부싱 부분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. 부싱 상태는 신품 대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보여집니다. 사용감은 있어 보여요. sprocket이랑 하부 로라 상태가 좋기 때문에 이천 시간 이상은 충분히 쓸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. 아이들러는 중간에 살 때도 충분히 남아있고 좌우로 흔들었을 때 베어링의 유격도 없습니다. 신품 대비 팔십 퍼센트 이상 수준으로 보여집니다. 링크가 늘어났는 장비라서 요 아이들러 끝에 부분이 요쯤에 있어야 되는데 이 정도 손으로 보이시는 이만큼은 링크가 늘어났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엔진 상태는 먼지 묻어서 뽀얗게 앉은 거 말고는 특별하게 누유는 보이지 않습니다. 엔진 상단 부분에서 누유의 흔적도 전혀 보이지 않고 경유나 엔진오일 누유는 없습니다. 펌프 쪽 같은 경우에는 신품으로 교체를 한번 했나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라지에다 쪽도 전체적인 상태는 좋아 보입니다. 경유 쿨러라든지 에어컨 콘덴서라든지 누수의 흔적이나 크랙 갖는 부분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보조 탱크에도 정상적인 레벨로 냉각수가 잘 들어있네요. 오늘 이렇게 저랑 같이 DX55 파이브 케이 이천십칠 년식 장비를 보았습니다. 세차하고 외관만 깨끗하게 만들어 놓는다면 특별히 수리를 안 해도 현장에 바로 들고 가도 될 정도로 컨디션은 정말 좋아 보이네요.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없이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봉이었습니다.